속편 제11절 화안애어공양. 성악내는 그 얼굴이 공양 중에 으뜸이고 부드러운 말 한마디 위없는 향기 되네. 아름다운 그 마음이 부처님 마음이고 깨끗한 그 성품이 영원한 법신일세. 이 말씀은 송고승전에 나오는 말씀으로 무착 문희선사가 문수보살을 친견하기 위해 중국 최남단에서 최북단에 위치한 오대산 금강불 반야사에까지 가서 문수의 화여인 균제동자로부터 전해받은 법문이라고 한다. 우리가 사는 사반은 행복과 불행으로 점철되어 불행을 여의고 행복을 구하는 것이 목표인 것. 그러나 여의어야 할 불행은 떠나지 않고 와야 할 행복은 오지 않으므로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싸우고 이별하고 빼앗고 죽이고 탐욕으로 한바탕 소란을 떨다가 끝내는 생로병사의 마지막인 죽음으로 드는 것이다. 그러면 어찌하여 행복은 멀리 있고 불행은 가까이 있는 것인지 깊이 통찰해야 할 것이다. 불교 공부를 함에 있어서 첫째, 육바라밀을 만나게 되는데 첫 번째 덕목이 보시로 되어 있다. 보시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으나 우선 내 것을 베푼다는 의미가 제일 큰 것이다. 보시에는 재보시, 물질적 베품과 법보시라 하여 부처님의 가르침 진리를 전하고 올바른 수행을 하도록 인도하고 안내하는 포교의 방법이 있다. 재보시를 함에 있어서 나는 가진 것이 없어서 여유가 있을 때 베풀겠다고들 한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이 있어야 또 여유가 있어야만 베풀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균제동자의 법문처럼 나의 얼굴 표정으로 성내지 아니하고 화사한 얼굴을 통해 상대를 맞이하는 것만큼 큰 보시는 없는 것.
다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사람의 만남에 있어 부드러운 표정, 겸손한 자세로 첫인사를 나누면 상대방은 저절로 마음이 밝고 맑아져 적개심이 없어지고 친절한 대화가 오고 가게 된다. 그러나 마치 화난 사람처럼 인상을 찡그리고 곱지 못한 시선으로 인사를 한다면 어느 누가 마음의 문을 열고 좋은 대화를 하겠는가. 이는 돈도 물건도 아닌 나의 인격과 수행력이 뒷받침되어 소위 표정관리만 잘하여도 한 인물 높은 값을 받을 수 있다. 여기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고 상냥하고 친절한 말투로 대한다면 이 사람은 대인관계에서 성공한 자인 것이다. 비행기 승무원, 스튜어디스 교육기관에서 교육받는 내용이 친절교육인데 그 내용은 한결같이 성내지 않는 모습과 부드러운 말씀인 것이다. 그들이야말로 참다운 공양구의 맛을 배우고 위없는 향기를 베푸는 방법을 체득하는 것이다. 여기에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아름다운 마음을 간직한다면 그것이 참다운 공양구인 것이다. 이상으로 속편 제11절을 맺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